자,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좋았지요.
아, 재밌으셨어요?
<laughs> 예, 말할 거, 아, 힘들어도 좋았어요.
안 힘드셨어요? 아, 힘들어도 좋았어?
힘, 힘 안 들었다 하면 거짓말이고, 조금 피곤하고 힘들긴 해도, 그 너무너무 즐거움이 더 컸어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예, 예.
다행이네. 가게 문 닫고 올 정도의 값어치가 있었어?
아유, 아, 그렇죠.
<laughs>
아, 또 북유럽도 또 예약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아, 예.
응. 자. 어, 잠깐, 잠깐. 자, 선생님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아유, 뭐 말할 수가 없고 다시 lim nosoo 팀장 만나서 이렇게 여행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아유, 사실 우리 두 손님은 저랑 작, 작년이었지?
작년
작년에 서유럽에서 만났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 두 분은 뭐 취향이 특이하신지 어떻게든 또 저랑 간다고 계속 기다리다 기다리다 일 년째 기다리다가 어떻게 아다리가 맞아서 지금 아, 동유럽이랑 발칸을 같이 도시게 됐어요. 예, 그래서 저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선생님이 가고 싶다는 유럽은 맡겨주시면 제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는 뭐 더 이상 유럽에 대해서는 말하지 말고 임노수만.
어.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그동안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만간에 다른 유럽에서 만나. 안녕.
예. 니는 목소리가
자, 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스위스 아, 리기산 정상에 올라왔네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날씨에 어울리는 아주 미인 두 분이 계십니다. 이번 여행 저랑 하고 계신데, 자, 이번 여행 서유럽 사 국 십이 일 오셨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제 로망이 이 스위스 와서 다 이루어졌어요.
어. 네.
음, 음, 음.
아, 스위스 와서 다 이뤄졌어요, 로망이?
그리고 우리 임 팀장님이 너무 제가 연장, 제일의 연장자인데 잘해주시네. 나이 많은 사람 주저하지 마시고 <laughs> 용기 내서 도전하세요. <laughs>
자, 선생님 이번 여행 어떠세요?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너무 만족해?
예.
아직 뭐 끝나지 않았는데.
아, 그래도 만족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 막, 이 스위스 와가지고 진짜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아, 피로가 싹 풀려?
예, 예, 예.
어, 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정상 영국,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 이렇게 네 나라를 가고 지금 스위스까지 오신 거죠. 이제 앞으로 어, 이탈리아 남았죠.
예.
이탈리아 남았죠. 그래서 사 국 십이 일 상품을 선택해 오셨는데 이거 어떤 분이 선택하셨나요?
아, 제가 검색했어요.
아, 검색하셨어요?
검색해가지고 하나 투어, 참 좋은 여행, 모두 투어, 뭐 인터파크,
네.
교원.
어, 아, 교원까지 뭐
교원 투어
예.
다. <laughs>
다 비교를 했는데 이 노선이 제일 좋더라고요.
여기가 제일 좋아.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팀장을 잘 만났다는 거. <laughs> 그게 제,
팀장이 누구야?
인솔자 선생님.
lim nosoo지. <laughs> 그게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인솔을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안 끝나.
아니 이게 관광객들을 갖다가 말 잘 듣게 탁 휘어잡는,
<laughs>
정신교육부터 시, 한국 사람은 정신, 정신교육이 좀 필요해.
예, 그런 <laughs> 카리스마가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전체적으로 사국 십이 일 일정은 아직 완벽히 끝나진 않았지만 일정 괜찮죠?
예, 지금까지도 만족인데
좋죠.
네.
이탈리아하고 로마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거긴 뭐 역사 이천 년 역사 난리 나지 뭐.
네, 맞습니다.
그거는 임팀장 없어도 막 유석씨만 봐도 만족하다.
응.
<laughs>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여행 잘하시고 나중에 저랑 북유럽이나 발칸 그런 데서 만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죠.
안녕.
안녕. 데리고만 가면 좋죠, 우리는.
감사합니다.
<laughs>